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몬스터 팩토리입니다. 두 명부터 여섯 명까지 할 수 있는 게임이고요. 어, 타일을 뽑아서 가장 큰 몬스터를 만드는 게임입니다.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구성물을 살펴보시면 전부 다 타일로 되어 있고요. 총 팔십팔 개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각 타일은 몬스터의 각 몸 부분이고요. 이렇게 얇은 부분으로 끝나는 게 있고 이렇게 되는 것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몸통 부분, 몸통과 연결되는 넓은 부분이 있는 것도 있습니다. 이거는 넓은 부분과 좁은 부분 같이 있네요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있고요. 이 몸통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몬스터 중에는 이렇게 눈이 있는 것도 있고 눈이 없는 부분도 있습니다. 자, 그럼 각 플레이어들은 요 팔십팔 개의 타일을 잘 섞어서 그 중에 한 개를 뽑아서 자기 앞에 내려둡니다. 가능하면, 어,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 여러 개 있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서로 양해를 해서 어느 정도 뭐 좁은 부분, 넓은 부분 이렇게 섞여 있는 부분을 하나 자기 앞에 내려놓고 플레이하는 것이 좋습니다. 자, 게임 방법은 각 플레이어들은 더미에 있는 타일에서 타일 하나씩 가져옵니다. 자, 가져온 타일이 자, 자신의 몬스터와 연결이 되면은 무조건 연결을 해야 합니다. 자, 뭐 넓은 부분이나 혹은 좁은 부분 혹은 비어있는 부분, 연결이 되는 부분이 있으면 연결을 해 놓아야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부득이하게 놓을 곳이 없거나 연결이 안 되는 경우에는 양해를 구하고 타일을 다시 뽑아 올 수 있습니다. 자, 타일을 하나씩 뽑아가면서 몬스터를 완성해 갑니다. 자, 이렇게 생각지도 않게 점점 점점 몬스터가 길어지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. 자, 이렇게 끝, 끝부분이 이렇게 마무리가 되도록 이렇게 하면은 완성이 된 거고요. 자, 이렇게 되면은 몬스터가 한 마리, 첫 번째 몬스터가 완성이 된 것입니다. 그러면 그, 어, 완성시킨 플레이어는 더미에서 하나를 가져옵니다. 자, 가져와서 옆에 새롭게 몬스터를 만드는데요. 요것이 바로 부화가 됩니다. 몬스터의 부화가 되고요. 첫 번째 몬스터, 요 완성된 몬스터는 타일 하나당 일 점씩입니다. 완성된 첫 번째 몬스터는 타일 하나당 일 점씩이 되고요. 그 다음에 부화는 부화 몬스터가 완성이 되면 부화 몬스터의 경우는 점수가 눈, 자, 눈이 있는 요 타일 하나당 일 점입니다.
그래서 첫 번째 몬스터, 완성된 몬스터하고 부화 몬스터의 점수 계산이 약간 다릅니다. 어, 그래서 부화의 경우에는 눈이 좀 많이 있게끔 이렇게 완성을 시켜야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자, 뽑아온 타일을 놓을 수가 있다면은 자신의 부하에다가 놓아서 몬스터를 키우면 되겠고요. 만약에 놓을 수가 없다면 다른 플레이어의 부하에게 놓을 수도 있습니다. 자, 다른, 음, 플레이어의 부하에게도 놓을 수가 없다면 그 타일은 버려지고요. 자, 한 턴이 없어지겠죠. 자, 그 다음에 다시 뽑아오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부하가 완성이 되는데요. 만약에 완성이 되지 않았는데 또 다른 부하를 만들 수는 없습니다. 자신의 턴에 부하는 하나만 이렇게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. 상당히 어렵습니다, 만들기가. 자, 이렇게 해서, 어, 처음에 최초 몬스터가 완성이 되고 부화가 완성이 되었다면, 어, 최초 몬스터 타일 하나당 일 점씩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부화 몬스터의 경우에는 눈 타일 하나당 일 점씩 이렇게 되겠습니다. 요게 만약 부화 몬스터 완성이 이렇게 되었는데요. 요 부화 몬스터의 경우는 눈 타일이 하나, 둘, 셋, 삼 점입니다. 덩치는 굉장히 큰데 삼 점짜리밖에 안 되네요. 자, 그 다음에 최초 몬스터 요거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칠 점이고요. 칠 점, 삼 점 해서 총 십 점의 몬스터 점수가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부화 몬스터가 혹시 완성이 되었으면은 이제 또 다른 부화를, 어, 시작해 주시면 되겠지요. 자, 그 다음에 다른 플레이어의 부화 몬스터에다가 타일을 건네줄 때는 마음대로 아무데나 막 놓는 게 아니라 그 플레이어에게 전해주면 그 플레이어가 원하는 곳에다가 내려놓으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, 어, 타일 중에는 이렇게 몬스터가 아닌 사람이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. 요것은 부화 몬스터 타일에 놓아도 점수가 안 됩니다. 얘는 몬스터의 눈이 아니기 때문에, 자, 이런 경우 주의해 주시고요. 저는 예전에 요 게임을 환경 관련 부스 운영할 때 이렇게 펼쳐놓고 게임을 한 적이 있습니다. 어, 게임 방식은 다 뒤집어 놓은 채로 하나씩 뽑으면서 몬스터를 완성해 가는 건데, 어, 완성이 굉장히, 어, 하기 어렵죠. 그래서, 어, 환경과 관련해서 이렇게 주제를 가지고 이렇게 게임을 소개해 드린 적이 있었는데, 자, 이 게임은 마치 카르카손을, 어, 좀 몬스터화한 게임처럼 좀 느껴지지요. 그래서 이렇게 재미있게 몬스터를 만들어 가면 생각지도 않게 금방 굉장히 작은 몬스터로 끝나는 경우도 있지만 아주 끝나지 않을 만큼 거대하게, 어, 몬스터가 커지는 경우를 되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커지는 모습을 보면서 아, 환경을 좀 많이 아껴야 되겠구나, 이런 몬스터가 만들어지면 안 되니까 뭐 이런 주제로, 어, 테마를 정해서 어, 게임을 한 적도 있습니다. 어, 재미있는 타일 게임인데요. 한번 갖고 계신 분들은 재밌게 즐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몬스터 팩토리였습니다. 모두 즐거운 보드게임 하세요. 감사합니다.